안녕하십니까. 생따 비전 메이커 김일 교수입니다. 예, 오늘은 잠재의식 챌린지 100일 챌린지 15일차입니다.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는요, 내 몸과 심신을 느슨하게 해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몸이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잠재의식 속에 내 몸을 느슨하게 만들어주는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잠깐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아침은 좀 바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짧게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발가락부터, 왼쪽 발가락부터 복사뼈, 무릎, 넓적다리까지, 그리고 오른쪽 발가락부터 복사뼈, 무릎, 넓적다리까지 그렇게 느슨해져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의 그 성기부터 그 위로 올라가온 배꼽, 배, 신장, 장기, 여러 가지 그렇게 해서 목까지 느슨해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 번째는요, 아래턱부터 입, 코, 눈, 귀, 머리까지 이렇게 느슨해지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줄 때 몸이 느슨해지면 한 30초 걸린다고 합니다. 그럴 때 몸이 나른해지는 순간이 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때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그런 것을 몸에다가 주문을 넣는 거랍니다. 몸이 건강해지면 여러분들 그런 모든 것을 또 건강하게 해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은 여러분들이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이렇게 몸을 느슨하게 함으로 인해서 내 잠재의식에 넣어줌으로 인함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건강을 챙기는 그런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휴일입니다. 일요일 아침에 또 동행자가 있어서, 그리고 오늘은 프로그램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빨리 마치고 또 다른 프로그램으로 이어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조용히 이렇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멋진 하루 되시고요, 멋진 휴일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건강과 몸에 휴식을 주는 느슨하게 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챙기는 멋진 휴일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한 생따 비전 메이커 김일 교수였습니다. 여러분 영상 보시면 좋아요, 구독, 사랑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행복한 주일 되세요.